나만의 게임룸 만들기, 게이밍 체어로 승격되는 나의 작업 공간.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누카에서 만든 X900 프로 리클라이너 의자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색깔도 고급스러우면서 그레이 계열이라 인테리어에도 찰떡이더라고. 조립이 진짜 쉽고 설명서도 친절해서 혼자서도 30분 안에 완료했어. 특히 메쉬 소재로 통기성이 좋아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 가능해. 발받침까지 있어서 영화 볼 때 너무 편안하고 착석감도 훌륭해. 정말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기능성까지 갖춘 이 의자 강력 추천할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빅트랙 게이밍 체어 A0.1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블랙과 화이트의 조화가 너무 예쁘고 앉았을 때 착좌감이 장난 아니야. 인조가죽이라 관리도 쉽고 허리와 목을 잘 받쳐줘서 장시간 앉아도 피로감이 덜해. 높낮이 조절은 물론 등받이 각도까지 조절 가능해서 완전 내 맘대로 세팅할 수 있어. 디자인도 깔끔하고 게이머의 감각을 충족시켜주는 것 같아. 가격 대비 성능 만족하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클라우드백 게이밍 의자 T800MQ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의자는 메쉬 소재로 통풍이 잘 되고 허리를 확실히 지지해줘서 오래 앉아도 피곤함을 느끼지 않더라고. 조립이 진짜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 무엇보다 앉는 순간 폭신함에 감싸여 마치 구름 위에 앉아있는 기분. 허리 아픈 사람들에게 강추하고 싶어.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